우와, 물고기다. 엄마, 나 물고기 사줘.
안 돼.
왜? 사줘.
아휴, 오늘은 장사를 안 하는 건가? 어, 저 물고기 사러 왔는데요.
어? 엄마, 나 이거.
저건 전시용 금붕어라 팔 수 없습니다. 지연아, 집에 가자. 못 판다고 하시잖니.
아, 왜? 왜? 키우고 싶어. 키우고 싶단 말이야.
그럼 공짜로 드리겠습니다. 다만 죽게 되면 집에서 굉장히 멀리 떨어진 곳이나 아니면 반드시 여기에 갖다 주세요.
아, 뭐야. 죽었잖아. 비닐에 싸서 쓰레기통에 버려야겠다. 어, 오늘은 엄마랑 아빠 둘 다 늦으니까 나 혼자 밥 먹으라고? 알았어. 나 혼자 먹을게. 헉! 거기 경찰서죠? 저희 집에 누가 있는 것 같아요. 살려주세요.
저기요, 할머니.
문제가 생겼나 보네.
그 물고기들 도대체 뭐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오라고 했을 텐데. 아니면 멀리 갖다 버리던지. 뭐요? 학생, 그 낡은 가게 안에서 뭐 하는겨?
네? 여기 분명 어떤 할머니께서.
할머니? 물고기 장사하시던 할머니? <laughs> 그 할머니 이미 돌아가신 지가 10년 넘었는데 뭔 소리여. 내가 마지막으로 물고기 사갔었는데 그때 봉지에 담아주다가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잖여. 얼마나 식겁했다고.